네, 안녕하세요. 청옥션입니다. 내가 우리 시청자들 보여드리고 싶은 이 황지 장경병이죠. 그러니까 우리 예를 들면은 강희 때 같은 데는 장경병이 조금 약간 단병 같은 느낌인데, 이거는 조금 단병 같은 느낌이 아니라 옹정 때 와서는 조금 이, 이 병의 이 수고가, 수고 쪽이 좀 길어요. 그러니까 쉽게 해서 어, 장경병이라고 할게요. 단병이 아니라 단병 같으면 조금 어, 담 쓸, 쓸, 담 생겼다, 고, 고, 곰쓸개 같이 생겼다고 담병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이건 장경병이라고 생각해도 될 거예요. 왜냐면 옹정 때는 조금 수가 좀 기더라요. 강희 때 거보다. 이거는 옹정이라고 썼는데 간지도 한번 보세요. 간지도 옹정이라고 썼는데 상당히 잘 썼어요. 그리고 이게 원래 청간지로 썼는데 이제 황지에서 보니까 이게 이제 약간의 이 검은 거로 나오지만 원래 이 청간지예요. 그리고 이 태토도 참 좋죠. 그리고 제가 왜 가냐면 이거 한번 보세요. 요거, 요거, 요 지금 음각으로 한 것이 보면은 우리가 보면은 이 유약도 좋지만은 이 청대 있잖아요. 완전 아주 이 음각이 우리가 이런 뭐 요즘 홍치 때 명대 홍치라고 쓴 거 막 이상하게 나오는 거 그런 거하고 지금 이거하고 비교해 보세요. 음각 양각이 너무 그냥 아주 그냥 세심하게 정교 아주 정, 정확하고 세심하게 아주 잘 그린 거죠. 그러니까 쉽게 해서 음각으로도 이렇게 그 어딘가 모르게 그 한 그 장경병이 아주 그 꽉 하고 그 뭐랄까 조화 있게 음각 그 조각을 했다는 거죠. 음각으로서. 그리고 이 보면은 운용물이 두 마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운용문이 보나 보면 음각으로 또 잘 그렸어요. 운용물도 아주 옹정때 용을 딱 닮았어요. 그러니까 항상 보면 용도 있잖아. 우리가 명대도 있지만 청대도 있지만은 어, 강희때하고 또 옹정하고 또 틀리고 또 용정하고 건륭때 약간 틀리고 건륭때하고 예를 들면 도강 강서 같은 또 틀리듯이 용이 약간의 변경이 있어요. 이 얼굴이요. 그러니까 이거는 옹정때 용으로 보시면 되고, 이 구름도안하고 영지하고 아주 보면은 해수문하고도 아주 정확하고, 위에 보면은 위에 가장도 이제 영지라 해가지고 구름도안이 쫙 있는데 아주 그냥 잘 그렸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황실도안으로 수구 쪽으로도 잘 그렸고 보시면 그죠? 그러니까 이게 위에서부터 밑, 밑에까지, 밑에서 위에까지 완벽하게 그 음각이 빠짐없이 아주 세심하게 그린 거예요. 이런 거는 저도 못, 많이 못 봤어요. 이, 이, 지금 이 장경병을 여지껏 본 적이 없어요. 이 황지로 돼가지고 이렇게 장경병. 왜냐, 우리가 예를 들면은 그 명대, 그 홍치대 같은 데는 많이 나오는데, 그, 근데 그거는 유약도 발색도 틀리겠지만 음각도 이렇게 떠 해놓은 것이 어딘가 엉성하게 해놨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너무 정확도가 아주 그냥 그 운용문이 한 마리가 여기 이제 있지만은 이쪽에도 한 마리가 있는, 이거는 이제 약간은 좀, 어, 밑에 쪽으로 보는데 보세요. 똑같은 옹정용 용도 아주 잘 그렸어요. 보면은 음각으로. 그리고 이 용의 그 비늘 같은 것도요, 어설프게 그린 게 아니라 아주 정확하게, 아주 정교, 정교하고 아주 세심하게 잘 그렸다는 거죠.
보면은 너무 잘 그렸죠. 그러니까 이게 이런 그 도안이 우리가 보면은 세심 있게, 세심 있게 보고 주의 깊게 보시면은 좋은 도자기라는 거죠. 하나 좋은 도자기는 내가 노력도 해야 되지만 본인 자신이 근데 너무 쉽게 노력도 않고 쉽게 가지고 거의 도자기 그 소장하시는데 아니 도자기 취미로 하시는 분들도 거의 실패 확률이 많아요. 그러니까 쉽게라는 것은 실패라는 것은 그만큼 좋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싸고 뭐 그냥 겉으로만 번지르한 거 그런 거 백 개, 만 개를 가져봐야 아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상당히 좋은 도자기니까 잘 보셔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 어, 도자기 공부하는데 많이 도움되고 자꾸 나왔으니까 많이 공부가 됐으면 좋겠네. 진짜 너무 이 용도 있잖아요. 너무 그 부드럽게 선이 아주 그냥 청대 용을 아주 그냥 잘 옹정대 용을 잘 그렸어요. 그리고 사이즈 한번 재드려 볼게요. 높이가 삼십사 센티미터, 어, 위에 주름이 한 삼 점 오. 그러니까 쉽게 해서 너무 완벽하다지만 관지도 좋지만은 관지도 너무 잘 잤어요. 보면 아까 얘기했지만 관지도 잘 자고 이 태토도 너무 좋고 항상 깊고 어딘가 보면 그러니까 밑에 연판문식으로 해수문하고 아주 그냥 그 화초문이 화해문이 아주 그냥 정감 있게 아주 그냥 정교하게 너무 잘했고 아까 얘기했던 구름도 아니 여백 없이 꽉 찼어요. 우리 끝가장. 그러니까 항상 이런 도자기는 좋은 도자기니까 잘 관심 있게 보시고 특히 유약 발색도 옹정 때 똑 떨어지는 발색 청대 그러니까 그렇게 보시고서 뭐 이 청대 유약이라는 것은 황지도 있잖아. 다 여러 가지 우리가 뭐 내가 특히 명대 그 우리가 그 신작 같은 거 많이 들어서 그거하고 틀리니까 그런 것도 보셔가지고 비교도 하시면은 좋은 도자기 많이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